칼국수 한 개 주세요. 네. 칼국수 언제 나와요? 칼국수 여기 있습니다. 면이 왜 이렇게 날카롭죠? 당연히 칼국수 면이라서 칼로 만들었으니까 날카롭죠. 환불해주세요. 뭐 하시는 거예요? 이제 환불해드리겠습니다. 돈을 돌려줘야지 왜 불에 붙이는 거예요? 숯에 불에 붙이면 숯불인 것처럼 환을 쓴 종이에 불에 붙이면 환불인 거죠. 어쨌든 돈 내세요. 여기 있습니다. 돈을 쓴 종이 말고 5,000원 내세요. 여기 있습니다. 가짜 돈 말고 진짜 돈 내세요. 여기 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